정치 현안에 대해 여야의 상반된 시각과 의견을 토론해봅니다. 정치 맞수다 시간이고요. 오늘은 장성철 공론센터 소장, 윤재관 더불어민주당 정책위 부의장 두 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앞서 포커스 코너에서 짧게 다뤘었는데요. 국민의힘 태영호 최고위원과 관련해서 어제 나온 녹취 내용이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사안이 가볍지가 않아서요. 자, 이것부터 이야기를 나눌까 하는데요. 먼저 어떤 내용의 녹취인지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난 정무수석이 들어가자마자 정무수석이 나한테 오늘 워낙 최고위원 발언을 그렇게 하냐 그래. 민주당이 한일관계 가지고 대통령 공격하는 거 최고위원들 적어서 한마디 말하는 사람 없냐. 그래서 나 그런 식으로 최고위원 하면 안 돼. 바로 이진복 수석이 이야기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래서 앞으로 나보고 딱 앞으로 이거 저 뭐야 최고위원 발언할 때 대통령실에서 다 들여다보고 있다 지금. 누구. 당신이 공천 문제 때문에 신경 쓴다고 하는데 당신이 최고위원에 있는 기간에 마이크 줬을 때 그 마이크를 잘 활용해서 매번 대통령한테 보고할 때 오늘 이렇게 쓴다고 정상대로 들어가면 공천 문제 뭐 신경 쓸 필요도 없어. 그건. 이걸 그래서 내가 이제부터 아 이제 정신 번쩍 들더라고. 이진복 수석이 나한테 그렇게 좀 약간 다 걱정하는 게 그거잖아. 이걸 어떻게 하면 재선이냐, 강남갑에서 재선이냐. 오늘도 내가 그거 이진복 수석한테 강남에서 재선 되느냐 안 되느냐.
자, 이게 내용이 좀 잘 안 들릴 수가 있는데 요약을 해보면 태영호 최고가 이진복 대통령실 정무수석으로부터 내년 총선 공천 언급과 함께 한일 관계를 옹호해달라는 그런 요청을 받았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면 어, 그러니까 전당대회 바로 다음 날이고요. 최고위원으로 당선되고 이진복 대통령실 정무수석에게 내가 이런 얘기를 들었다라고 누군가에게 말하는데 이게 아마도 보좌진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이 말하는 상황이고 이제 이 녹취가 공개가 된 겁니다. 자, 이게 굉장히 일파만파 일이 커지자 즉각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태영호 의원과 이진복 수석이 모두 입장을 밝혔는데요. 뭐라고 했는지 이제 좀 그래픽을 보시고 반론을 충분히 설명을 해드리고 이야기를 시작해야 할 것 같아서요. 태영호 의원이 이랬습니다. 이 수석은 본 의원과 만난 자리에서 한일 관계 문제나 공천 문제에 대해서 언급한 사실이 전혀 없다. 녹취에 나온 제 발언은 보좌진을 독려하는 차원에서 나온 과장이 섞인 내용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진복 수석도 어, 아주 즉각적으로 반응을 냈습니다. 공천 문제 당에서 하는 거지 여기서 하는 거 아니다. 내가 공천해줄 위치에 있지도 않고 그런 논의 전혀 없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자, 하나씩 나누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녹취 내용, 어떤 부분에 주목하십니까?
음.
우리 부의장님부터 말씀하시죠.
왜, 왜 소장님 말하기가 싫으신가 봐요.
네. <laughs> 저는 뭐 다른 내용보다 정신이 번쩍 들더라.
네. 네, 그렇게 말했죠.
이 태영호 의원의 이 말에 진심이 다 담겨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의 공천권이라고 하는 것은 당이 가지고 있지 않고 용산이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삼척동자도 다 알고 있는 사실이고, 그런 상황에서 용산이 지키면 내년은 없다, 이후에 정치는 없다라고 하는 협박을, 사실상 협박을 받았고, 그 협박을 들음과 동시에 아, 내가 이렇게 최고위원 하면 이제 끝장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 그게 한마디로 정신이 번쩍 들었다, 이런 내용들로, 이런 발언으로 저랑 함축되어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저는 뭐 여러 가지 문제를 삼고 싶은데 일단은 태영호 최고위원이나 아니면 이진복 정무수석이 이것은 나는 그런 말 한 적이 없어, 과장되게 얘기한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저분들의 해명이 저는 맞았으면 좋겠어요. 절대로 저런 일은 두 분 사이에서 논의가 돼서도 안 되고 얘기가 나와서도 안 된다라는 전제 조건 하에서 말씀을 드리면, 만약에 태영호 의원의 말이 맞다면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당원들에 의해서 뽑힌 선출직 당의 최고 지도부 중에 한 명입니다. 그 사람에게 대통령실에 대통령 비서가 당신 이래라 저래라, 최고위원회의 때 이래라 저래라 지시한 거잖아요. 이것은 정말 있어서는 안 될 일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는 우리를 편들고 옹호해주면 당신 공천 걱정하지 마 이거잖아요. 그렇다면 뭐예요? 대통령실 정무수석실에서 공천을 좌지우지할 수 있다라는 표현이잖아요. 이진복 수석이 뭐 해명은 잘했죠. 아유, 공천은 당에서 하는 겁니다. 그게 맞아요. 근데 만약에 태영호 의원처럼 저런 얘기를 들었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법적으로도 큰 문제가 생기는 것이다.
음.
그래서 저런 일이 사실이 아니길 정말 진심으로 믿고 싶습니다.
전당대회 전부터 이야기는 계속 나왔잖아요. 대통령실과 여당이 한 몸으로 가야 된다. 이 부분이 진짜 확인된 것 아니냐. 이렇게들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확히 표현을 해야죠. 한 몸이 아니고 상하 수직 관계죠. 예. 대통령실의 일방적인 지시나 어, 오더에 의해서 당이 움직이는 용산의 어, 여의도 출장소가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이, 얘기가 있었던 거고, 그것들이 사실로 드러나지 않았나 싶고요. 그러한 인식을 가질 수 있도록 그분들이 그동안 한 일이 너무 많아요. 왜냐하면 작년에 이준석 징계할 때도 그랬고요. 체리따봉으로 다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도 그랬고요. 나경원 의원 지난번 전당대회 전에 쳐낼 때도 그랬고요.
그리고 이번에 홍준표 어, 상임고문 해촉할 때도 이거는 용산의 뜻이 아니고서 어떻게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느냐. 이렇게 해서 용산의 상시적인 당무 개입 이런 것들이 계속 이루어져, 이루어져 왔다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국민들의 공감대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문제가 벌어졌기 때문에 더욱더 정치적인 파장이 더 커지고 있고 어, 이분들은 계속 부인하겠지만 국민들은 저분들 저렇게 저렇게 얘기했지만 뒤에서는 실제로 저렇게 했을 거야 이런 생각을 더 많이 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 대통령실의 당무 개입이 공공연한 비밀이었는데 이게 수면 위로 그냥 아예 적나라하게 드러난 계기가 됐다.
네.
이렇게 생각하신 거에 대해서 어떻게?
그러니까 저 말이 사실이라면 단순히 당무 개입 수준이 아니라 공천 개입이잖아요. 공천 개입도 아니에요. 그냥 공천을 자신들의 대통령실에서 거의 결정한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말이잖아요. 이것은 정말 있어서는 안 될 일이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이천십육 년 총선 공천을 앞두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당에 무슨 뭐 살생부를 보내주고 뭐 이런 사람들은 공천 안 해야 된다라고 하고, 또한 자신들이 밀고 싶은 사람 대통령실에서 여론조사를 해가지고 공천 개입해서 이 년 징역을 받지 않았습니까?
네.
그것을 수사한 게 윤석열 대통령이에요. 그래서 저런 일은 절대로 윤석열 정권 하에서는 벌어지면 안 된다. 태영호 의원이 얘기했듯이 아, 공천의 불안감을 느끼고 있는 보좌진들을 안심시키기 위해서 정말 과장되고 거짓된 말이었다라고 믿고 싶습니다.
만약에 그래서 그렇게 거짓말이었을 경우 아까 이재오 고문도 굉장히 비난의 수위를 높이셨는데 어, 그렇다면 전혀 없는 일을 꾸며서 거짓말을 한 게 되고 그 거짓말, 그러니까 보좌진을 안심시키는데 끌어다 쓴 사람이 대통령실 정무수석이란 말이에요.
네.
이번 대통령실을 음해하는 그 책임이 상당히 따를 것 같은데 그래도 굉장한 큰 문제다라고
음, 네,
상식,
얘기를 했거든요.
당연하죠.
상식적으로 보면은 태영호 의원의 해명은 말이 안 되죠.
네.
왜 갑작스럽게 보좌진들 앞에다 놓고 왜 본인이 왜 거짓말을 하고 왜 과장된 얘기를 왜 하겠어요? 그것도 대통령실을 끌어들여가지고. 그러니까 저 얘기는 본인이 한, 본인의 입으로 말을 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것이 좀 상식적인 추론이 아닐까라는 좀 생각이 드는데, 해명을 하더라도 좀 저희들이 그럴듯하게 해명을 하시든지 아니면 아유 내가 진짜 그때 조금 좀 과장해서 표현을 했다, 미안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지,
미안하다고 해도 이제 문제인 거죠.
미안하고 죄송하다, 정말 뭐 잘못했다, 뭐 본인 잘 하시잖아요. 나 윤리위에 다시 한번 나 셀프 이렇게 징계해줘라 라고 하시든지 해야지, 이것이 나간 게 문제다, 이것이 유출된 것이 문제다, 이런 식으로 지금 해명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한 태도와 자세가 조금 더 문제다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태의원의 자세는 정말 국민을 바보로 아는 거죠. 그 유, 유출된 것에 대해서 매우 유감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진짜 유감인 것은 국민 유감이지 태영호 의원이 어떻게 유감입니까? 죄송하다고 해야죠.
특히나 이번 해명이 말이 안 되는 거는 이제 조금 더 첨언을 좀 드리면요.
네.
삼월 구일 날 전당대회에서 이게 선출이 됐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최고위원이 됐으면 다음 공천에 상당한 유리한 고지에 올라서 있는 거잖아요.
음,
근데 그 바로 다음 날 삼월 구일 날 보좌진들을 모아놓고 공천이 걱정하는 보좌진들을 다독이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오버해서 얘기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음. 변명으로 쳐도 너무 궁색하다.
예, 너무 궁색하고 솔직히 얘기해야죠.
음.
아, 내가 당, 당선돼서 이제 좀 한시름 놨는데, 아, 정무수석한테 한 소리를 정확히 들었다. 그래서 내가 더 정신 차려야 되겠다. 한일 관계 문제에 대해서 이, 오늘 우리의 발언은 없었는데 내일부터는 그 발언 준비를 너희들이 똑바로 해라. 이렇게 하고 독려하고 퇴근한 거 아니겠어요? 이렇게 보는 게 국민의 가장 그 일반적인 시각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떤 식의 변명을 해도 사실은 여기서 지금 뭐 정무수석도 부인을 하고 태영호 위원도 부인을 하더라도 이게 빠져나갈 수 없는 국면이라고 보십니까?
음, 그렇게 보이죠. 뭐 엠비씨에서 오늘 뭐 다시 뭐 다른 녹취록을 틀어서 다시 한번 뭐 태영호 의원을 곤혹스럽게 할지 안 할지 잘 모르겠지만, 다른 준비된 보도 내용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태영호 의원이 육성으로 저런 얘기를 했다는 것 자체가 태영호 의원에게도 상당히 문제가 있는 것이고 대통령실에게는 큰 타격을 주는 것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공천에 개입을 하고 공천을 좌지우지하는 대통령실, 정무수석실 이런 이미지를 주는 거잖아요. 그거 자체가 상당히 문제라고 보여지고요. 저는 태영호 의원한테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네.
목숨을 걸고 북한을 탈출을 해서 대한민국에 오셨잖아요. 그래서 책도 쓰시고 그 책을 통해서 많은 국민들이 감동도 받고 북한의 실상에 대해서 잘 알게 됐고요. 또한 본인의 인생에서 생각해보지도 못한 이런 국민의힘이라는 곳에서 국회의원도 하고 또한 지도부의 최고위원까지 했잖아요. 뭐 또 그렇게 큰 욕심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한 번 다시 배지를 달고 재선 의원이 되는 것, 그것이 태영호 의원의 앞으로의 삶의 목적이 돼서는 안 된다고 봐요.
음,
태영호 의원을 국민의힘 계열의 보수정당에서 왜 공천을 줬냐고요. 북한 문제에 대해서 보다 좀 논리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점을 지적을 하고 대안을 마련해라. 북한 주민들의 인권에 대해서도 좀 체계적인 법률적인 그러한 뒷받침과 제도적인 개선을 위해서 좀 더 노력을 해달라. 본인의 전문성을 살려서 여러 가지 북한 문제에 대한 뭐 여러 가지 개선할 부분들을 좀 제대로 뒷받침해줘라라는 거였는데, 지금 태영호 의원의 모습은 나 내년에 꼭 강남에서 다시 한번 공천받아서 배지 한번 달아서 재선 의원 돼야지, 이러한 욕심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서 좀 많이 안타까워요.
음, 음, 음.
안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정치를 왜 하십니까? 국민들을 위해서, 국민들의 삶을 살피기 위해서, 국민들 눈치 보기 위해서 정치하는 거지, 내 욕심 차리고 내가 배지 한번 더 달고 대통령실 눈치 보려고 정치한다면 그건 전 정치인으로서 자격이 없다고 봐요.
음, 네.
네.
이번 건과 관련해서 이진복 수석은 완벽하게 선을 긋고 있고요. 그러면 어, 태영호 위원도 대통령실과의 관계만큼은 어떻게든 연결시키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입장으로 지금 해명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겠죠. 네, 네.
그렇죠. 그렇게 됐을 때는 어, 만약에 그래서 터무니없는 허무맹랑한 있지도 않은 이야기를 만들어낸 것이라는 뭐 입증할 수가 없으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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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렇게가 마무리가 된다면 이 부분은 선긋기, 대통령실과 선긋기로 끝날 수 있을까요?
그렇게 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지금, 지금 당장은 위기를 모면할 수 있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얼렁뚱땅 넘어갈 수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런 그 당무 개입의 상황, 특히나 공천 개입까지 문제가 벌어지게 되면 다, 당사자인 또 피해자들이 있고 그 피해자들에 의해서 그런 문제들이 절대 어, 수면 아래로 숨겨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어, 정권 말이라든가 아니면 정권이 끝난 이후에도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문제 제기가 계속 있을 수밖에 없고 어, 그래서 그 문제 이거와 관련된 법적인 책임은 아, 시효가 아주도 많이 남았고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지금 논할 문제는 아니다 생각이 들 거고요. 특히나 박근혜 어, 전 대통령이 이 년 내 선고를 받았지 않습니까? 공천 개입과 관련돼서 그런 그 법적인 처벌 사례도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는 두고두고 계속 화근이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음. 어제 국민의힘의 윤리위가 징계 절차에 착수한 상황인데요. 대상이 이제 김재원, 태영호 두 위원입니다. 어, 어제 징계에 올라간 그 안건, 그러니까 대상이 되는 것은 사실은 이 얘기가 아니고요.
네. 그렇죠.
사삼과 관련된 것, 그리고 민주당에 대해서 어,
제이엠에스. 네.
네.
폄훼하는 어떤 문자를 했다가 삭제했던 거, 그 두 가지를 어, 이제 다루겠다고 했던, 했는데 이번 건은 사실은 별건이란 말이에요.
맞아요.
네.
근데 징계에 영향을 주게 될까요?
주게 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이게 여권에 상당히 타격을 주는 거고, 뭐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대통령실의 공천 개입 부분에 대한 어떤 확증적인 증거로 국민들에게 각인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큼은 윤리위에서 다시 판단할 것 같아요. 저는 당초에는 김재원 의원은 내년 총선에 공천 신청을 못할 정도로 출마를 하지 못할 정도의
당원권 정지를 조금 긴 시간을 줄 것 같다, 뭐 이렇게.
최소한 구 개월 이상.
음,
그러면 공천 신청을 못하게 되거든요.
일월이니까 공천 신청을 못하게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정도 중징계가 나올 거라 생각을 했고, 태영호 의원 같은 경우에는 사삼에 대한, 그리고 김구 선생님에 대한 행보에 대한 어떤 정치적인 해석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은 경고 수준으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김구 선생님 건에 대해서는 안건이 안 됐고요. 그러니까 그 두가 예.
네, 안 됐죠.
근데 어쨌거나 뭐 사삼이나
그렇죠. 그건 논의를 해본다고 했었죠.
네.
네, 그러니까 역사 인식에 대한 것이니까 그
음.
네.
부분을 그렇게 중징계를 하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셨는데,
네. 그냥 경고 수준 정도로 생각을 했는데 이것은 차원이 다른 문제가 돼버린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태영호 의원도 중징계를 좀 피하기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저도 비슷한 생각인데요. 근데 한두 번 이런 문제들이 벌어지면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 실수도 할 수 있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이게 짧은 기간 동안에 반복적으로 계속 일어났잖아요. 그건 이제 사람의 본심인 거고 사람이 자질이 안 됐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이걸 어, 당에서 얼렁, 얼렁 그냥 넘어가, 대충 넘어갈 수는 절대 없을 것이고, 그러면 중징계의 방식은 어, 최소한 내년 총선에 출마를 할 것이냐, 하게 만들 것이냐 말 것이냐로 가게 될 것이고요. 이준석 전 대표가 사실 일 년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 정도의 사안을 일 년 이하로 때리면 국민, 어느 국민이 납득을 하겠습니까?
음.
그래서 이번에 징계, 징계의 기준은 항상 이준석 대표에게 가해졌던 당원권 정지 일 년이 어, 판단의 기준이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예상합니다.
음. 자, 두 분의 말씀을 종합해보면 이번 건은 사실은 태영호 위원 한 개인 그리고 국민의힘 당을 넘어서 어, 대통령실까지 좀 정치 전반에 큰 파장으로 갈 수도 있는 그런 건이 되겠다.
그러니까 대통령실도 되게 화가 많이 날 것 같아요.
자,
왜냐면은 이제 어제 뭐 그리고 일요일 이랬을 때 대통령실에서는 아, 대통령의 한미 순방 성과에 대해서 대대적으로 홍보를 해야 되겠다.
음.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많은 언론사에 정부의 관료들이, 관료들이 나와가지고 방미 성과에서 설명을 많이 했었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laughs> 이렇게 태영호 의원 건이 터졌기 때문에 그게 또 이제 문, 묻히게 되는 그런 계기가 또 돼버렸어요. 대통령실에서도 상당히 좀 심기가 불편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제 심기가 불편하다고 생각할 게 아니고 이번 기회에 그동안 계속 되어왔던 이 당무 개입에 대한 논란, 이런 논란이 다시는 벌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한 내부 단속이 필요할 텐데 그렇게 과연 할까?
음.
저는 매우 의문이 들고요.
그렇게 돼야죠.
네, 국민들께서는 이번 계기, 이번 계기에 제발 용산에서는 제발 일을 했으면 좋겠다. 국가를 위한 일을 해야지. 왜 정당의 일을 가지고 개입해서 감나라 배나라 계속 할 거냐. 언제까지 할 거냐. 이게 곪아 터진 게 이번 사건이 정확히 드러난 것이다.
음.
이렇게 보고 계시기 때문에 이번 계기에 전화위복을 계기로 삼아주셨으면 좋겠는데 안 그럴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들어서 상당히 좀 유감입니다.
바람은 똑같으신 것 같고요. 마무리는 비관적이시고요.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송영길 전 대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검찰에 자진 출두를 하고 조사는 받지 않고 이제 돌아섰고 준비했던 입장문을 밝혔습니다. 그 사실은 이렇게 스케줄을 조정하지 않고 검찰에 직접적으로 나가서 본인의 입장을 밝히는 이 모습이 도대체 배경이 무엇일까 굉장히 의견들이 분분했는데 결국에는 구속을 하지 않기
네.
네.
위해서다. 뭐, 뭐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어, 본인의 입장이 있어요.
네.
한번 들어볼까요?
검찰에서 소환 요구가 없었는데 송영길이 왜 자진 출두했느냐, 정치쇼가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제가 파리에 놀다 있다 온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파리의 국가적인 약속으로 파리의 프랑스의 레종 도네르 국가훈장을 두 개 받은 유일한 대한민국 정치인입니다. 대한민국 주불 대사의 초청으로 파리 경영대학원 교수로 임용되어서 강의실을 배정받고 연구실을 배정받고 강의를 하고 있는 사람을 검찰이 사실상 소환한 거 아닙니까?
사실상 검찰이 소환한 거다, 뭐 이렇게 이제 입장을 밝혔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건 누구나 다 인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그 자진해서 빨리 들어와라 라고 하는 여론도 있었지만 수사를 받아야 될 당사자, 그러니까 최종적인 돈봉투 사건의 수혜자, 그러니까 해외에 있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라고 하는 여론이 계속 있었고, 그에 대해서 어, 검찰도 같은 입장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사실상 빨리 들어오라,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들어오라라고 하는 요구가 계속 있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 일주일이 넘은 상황에서도 검찰이 소환 조사를 하지 않는 상황에서 수사가 이제 다른 방향으로 좀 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정근 녹취록이라고 하는 것에서 벗어나서 아, 먹사연이라고 하는 그 단체를 통해서 송영길 전 대표가 경선 자금을 다시 조달, 불법적으로 조달한 거 아니냐라고 하는 다른 수사가 또 벌어지고 있고, 그 수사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이제 모니터리 수사가 다시 이어지고 있고, 임의동행 방식으로 해서 어, 검찰의 강압적인 수사가 계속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오늘 좀 얘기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내리면 딱 오늘 보면 딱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이게 뭐 구속 수사를 면하냐 안 면하냐 이런 정치적 해석을 떠나서 두 가지를 분명하게 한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의 검찰의 수사가 강압적인 방식으로 흐르고 잘못 흐르고 있다. 두 번째, 먹사연을 통해서 오히려 수혜를 받은 게 아니고 그러한 불법적인 자금 조달은 먹사연을 통해서 전혀 없었다라고 하는 구체적인 내용들을 명확하게 밝힌 그런 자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나 혐의 없어요. 나 의심하지 마세요를 본인이 얘기하면 국민들이 믿어줘야 하나요? 그리고 부의장님 말씀이 조금 저는 반박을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송영길 전 대표 귀국하라고 누가 제일 요구 많이 했어요? 민주당 의원들이 제일 요구 많이 했어요. 빨리 귀국해라, 검찰 소환에 응해라. 무슨 말까지 나왔냐면 압송해야 된다까지 얘기까지 나왔어요. 그거 다 민주당 의원들이 얘기하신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검찰에서 나를 빨리 들어오라고 해놓고 왜 나 조사 안 해? 검찰의 책임을 떠넘기는 것은 좀 문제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기본적으로 송영길 대표의 후원회에 여러 가지 자금을 관리하던 분이 파리에 가가지고 송영길 대표를 만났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결국에는 뭐예요? 말을 맞췄다라고 검찰은 의심할 수밖에 없고, 그런 의심 하에서 당연히, 당연히 후원 계좌라든지 아니면 후원의 사무실을 압수수색을 하는 것, 그것은 수사의 기본적인 패턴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만약에 검찰에서 송영길 전 대표를 수사하게 되면은 제반 여러 가지 정황 증거를 제대로 수사하고 조사해놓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대략 묻고 싶은 거 몇 개 간단히 묻고 내보낼 수밖에 없어요. 그럼 송영길 대표 뭐라고 하겠어요? 아유, 검찰에서 수사도 제대로 안 해놓고 지금 이 문제 가지고 지금 민주당을 탄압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정치적으로 이용할 거예요. 그래서 피의자가 나 잡아가라, 나 조사해라 말로는 할 수 있지만 저런 식의 쇼를 하는 것은 음. 결국에 앵커께서 처음 말씀하셨듯이 법원에 대한 자기네 외침이에요. 나 수사 협조 잘하고 어디 도망 안 갈 테니까요. 저 제발 구속시키지 말아주세요. 그러한 본인의 의지를 표현한 것이지 저거를 정치적인 쇼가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좀 무리가 있어요.
너무 건너뛰신 거 아닌가요? 지금 수사가, 수사가 사실은 송영길 대표에 대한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진 것도 아니고요.
어떤 거요? 네.
소환 조사가 이루어진 것도 아닌 상황에서 이미, 이미 구속영장이 발부된 사람처럼 그렇게 얘기하시고 거기에 따르는 판사에게 나는 구속이 안 돼야 됩니다라고 하는 얘기를 뭐, 먼, 지금부터 먼저 퍼포먼스를 했다.
네. 네. 음.
그건 너무 건너뛰시면서 얘기하신 게 아닌가 싶고요.
그럼 왜 저러셔요? <laughs>
그리고 저기 정확히 얘기하시면, 얘기하면 과거에도 정치인이 이러한 사건에 휘말렸을 때 본인이 먼저 아, 검찰에 가서 내가 소, 조사를 받겠다라고 한 사례도 여러 차례 있습니다.
네.
이천삼 년에 이회창,
네.
전 총재가 있었고요.
이회창 전 총재가 있었고요.
예.
네.
이천십팔 년, 십구 년에도 한 번 있었습니다. 아, 그런 상황을 봤을 때, 그리고 이러한 그 수사가 지금 원래 예정되어 있던 수사의 속도에 좀 못 맞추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강래구 관련해서 영장이 재청구, 영장을 기각되고 나서 다시 지금 재청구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고, 그런 상황이 벌어지니까 먹사연이라고 하는 새로운 또 어, 어, 범죄 혐의를 가지고 그 관련된 사람들을 지금 광범위하게 어, 압수수색하면서 임의동행 방식으로 계속 협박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이러한 검찰의 수사 방식이 어, 정당한 것이냐라고 하는 것에 대한 문제 제기는 분명히 있어야 되는 것이, 것이고요. 음. 오늘 그 자리라고 생각하고요. 너무 정치적으로 뭐 건너뛰면, 너무 뛰면 어, 이거는 좀 너무 과잉 해석이 되지 않을까 싶고, 본인이, 본인이 자기가 구속을 다, 다른 사람이 아니고 나, 나를 구속해달라고 할 정도의 사람이면 그 정도의 진심은 좀 귀담아 좀 들어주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근데 본인이 돈봉투 사건에 대해서는 나는 몰라요라고 무책임하고 비겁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전직 당대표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신뢰해야 되느냐라는 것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싶고, 또 하나는 검찰에서는 아니 아직 지금 조사할 준비가 안 됐으니까 오셔도 저희들 조사 못해요라고 분명히 어제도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오늘 저렇게 대규모의 지지자분들까지 다 동행을 해가면서 저런 모습 보이는 것은 정치적으로 해석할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려요.
음.
다시 한번 얘기 드리지만 그 관련돼 있는 주변인들의 괴롭힘 관련된 수사의 방식, 이런 방식에 대해서 본인이 그러면 가만히 있어야 되느냐, 이런 문제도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네.
그럼 저런 범죄 혐의가
생각입니다.
네.
있는데 주변 그러면 수사 안 해요? 그러면은 후원회 자금 담당하던 분 파리까지 가서 송영길 대표 만났는데 그분 그러면 그래 그냥 파리 여행 갔구나. 그럼 당신 조사 안 할게. 이렇게 해요? 그럴 수는 없잖아요.
자, 그, 어, 그러니까.
그 수사 과정과 관련돼서는 여러 차례 또 한번 말씀드릴 사안이 있는데 이번 건은 네.
음. 네.
민주당에서 검찰이 신속하고 정확하게 수사해달라고 요청한 사안입니다.
음.
하고 있잖아요.
예, 그런데 그, 그 과정 속에서 음.
물론 그렇게 됐는데, 음.
검찰이 그동안 보였던 여러 가지 안 좋았던 수사 방식, 이런 방식이 재현되지 않기를 바라고 있고요. 그런 방식이 되게 되면 또 이거 수사가 정치적인 수사냐 이런 문제로 흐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구체적이고 정확한 내용들을 가지고 혐의를 정확하게 입증하면 되는 것이지 그런 문제가 다시 벌어지지 않기 위한 어, 방식, 방식으로도 이해할 수 있다.
네. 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네네.
짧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어, 말씀하세요.
이거를 자꾸 정치적인 수사 쪽으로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것이 왜 밝혀졌냐고요? 그냥 검찰에서 막 누구를 뭐 파다가 이런 게 아니잖아요. 이정근 사무부총장, 송영길 전 대표의 측근이 본인이 녹음한 거, 녹취한 거, 그리고 윤관석 의원, 이성만 의원 이런 분들이 서로 막 얘기한 거, 그것 때문에 이 사건이 벌어졌잖아요. 뭐 이거를 조작하거나 왜곡한 거 전혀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거기서 당연히 송영길 전 대표와 그 보좌관들이 연루됐다, 알고 있다, 인지되어 있다라는 것들이 드러났는데 검찰로서는 수사 안 할 수가 없죠.
음.
제반 여러 가지 상황들을 다 광범위하게 조사하는 것은 맞는 수사 방식이 아니냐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수사를 하지 말라거나 그런 이유가 전혀 아닙니다.
음.
수사를 정당하고 제대로 하시라는 얘기고요.
네네. 그 아까 말씀하셨을 때, 네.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민주당의 입장은 뭐 시종일관 수사 빨리 하라는 거죠.
네.
근데 아까 말씀하셨던 부분 중에서 강래구 전 감사도 영장 재청구 못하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소환도 늦어지고 있고, 뭔가 혐의 입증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거기에 대한 답답함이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 같은데, 사실 지금 검찰 수사는 어, 먹고 사는 문제 연구소 그 부분 후원 조직까지 들여다보면서 이제 다른 사안으로 넘어가서 이제 들여다보는 각도가 아예 달라진 것 같거든요.
아니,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네.
지금 보면 어, 구천사백만 원 플러스 알파를 찾고, 그 알파를 찾고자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과정인 것 같은데요.
음.
근데 그 알파를 과-, 찾는 과정이 수사가 필요하다. 뭐 당연히 수사가 필요하겠죠.
음.
그러나 그 수사의 방식에 있어서 과거에 국민들도 많은 지탄을 받았던 그런 방식으로 계속 수사하는 거에 대해서 아, 이번 돈봉투 사건이 있으니까 아무 말도 하지 말아야 된다. 그건 또 아닌지 않겠습니까? 그런 문제를 정확히 오늘 지적한 것이다. 이렇게
아니 그
음, 알겠습니다.
저는 해석하고 있습니다.
<laughs> 민주당에서 검찰 수사에 맡기셨으면 그냥 지켜보시고 그것이 마음에 안 들면 제발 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자체 진상조사 해가지고 사실관계 좀 파악을 하시고 또한 선제적인 대응을 좀 하세요. 검찰 못 믿겠으면.
음, 아니 그런 저 제가 오늘 굳이 저 김현아 전 의원 얘기라든가 박순자 전 의원 공천헌금 문제에 관련돼서 얘기를 안 하고
알겠습니다. 네.
조사해야죠. 네, 네.
있습니다.
네.
아, 그, 그런 문제들도 사실은 똑같은 이 정치권에서 벌어지고 있는 돈 문제에 관련돼서 그 무게추를 달리하고 있는 것, 그것도 언젠가는 이제 검찰의 수사 방식의 문제로 지적할 겁니다.
음. 아, 그럼 지적해야죠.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태영호 위원 그리고 송영길 전 대표 이렇게 각 당의 인물들 중심으로 길게 이야기
네.
네.
나눠봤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